박순정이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다는 게 사실이야?
당연히 거짓말이지. 나도 하고 싶은 일이 따로 있는 놈이야.
언제부터 하고 싶은 일이 따로 생기셨나?
유 회장 설득해서 오사라랑 유민수 약혼 없었던 일로 해줘.
뭐?
부탁이야.
미안하지만 약혼식을 취소하기는커녕 박순종이 손으로 직접 약혼식 음식을 마련하게 할 생각이야.
뭐?
사랑하는 사람의 약혼식 음식을 제 손으로 직접 차리는 기분이 어떨까?
어? 아, 웬일이세요, 장모님?
물에 말아서 밥 좀 주게.
식사하시게요?
먹고 기운을 내야 사라 약혼식에 갈 거 아닌가.
큰어머니인데 편찮으시면 빠지셔도 돼요.
그래도 동수한테는 얼마나 경사스러운 날인가. 일생에 두 번 없을 경사스러운 날에 내가 가서 동수 좋아하는 거 봐줘야지.
장모님.
밥에다 물 두 대접만 붓고 팔팔 끓여줘. 다른 반찬 필요 없어. 갑자기 소화도 못 시킬 텐데.
그래요, 장모님. 제가 밥 맛있게 끓여드릴게요.
아, 이쁘구나 우리 딸. 벌써 이렇게 커서 약혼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게 되다니.
엄마.
약혼을 한다는 건 서로 배우자가 되겠다고 약속을 하는 거야. 늘 민수 청년 입장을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. 시집가서 네 생각만 하면 못 살아.
엄마도 못하는 걸 왜 나한테 하라 그래?
으이, 하여간. 예, 그럼 애미가 돼가지고 시집가서 못되게 굴어서 쫓겨와라 하겠어?
걱정 마. 잘 살게. 내가 이제까지 속 썩인 거 이제부터 다 갚아줄게.
그래, 기대할게. <laughs> 네?
작은어머니. 와! 야, 진짜 예쁘다.
예뻐요, 형부?
아, 그럼 천사가 따로 없네. 어? 아주 깜짝 놀랐어. 어? 진짜 예뻐. 오.
무슨 일이야?
예? 아, 저 장모님 식사하세요.
형님이?
예. 아, 진짜 예쁘다.
형님.
그래 동서, 나 밥 먹어. 내가 머리 싸매고 누워있으면 다른 식구들도 맘 편히 좋아하지도 못할 거 아닌가. 동서 축하해.
형님.
우리 동서 시집 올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딸내미로 약혼을 시키고 어느 결에 그 세월이 다 지나갔나. 우리 동서 시집 올 때 참 예뻤는데 기억이 생생한 게 엊그제 일 같아. 많이 배운 부잣집 딸이라 날 깔보면 어쩌나 걱정도 많이 했는데 우리 그럭저럭 잘 지내지 않았나?
그럼요.
다시 한번 축하해. 우리 동서 착해서 복 받는 거지 뭐.
내가 뭐 그렇게 착하기만 한가요?
착하지. 그만하면 엄청 착한 거라네. 덕분에 힘든 세월 잘 건너왔지 뭐. 모진 사람 같으면 어림이나 있는 노릇인가.
형님이 그렇게 말씀 주시니까 저 이제 마음 놓고 좋아해도 되죠.
좋은가?
그럼요. 엄청 좋아요.
부럽네.
죄송해요, 형님.
아휴, 그나저나 난 뭘 입나.
형님, 제가 준비해 드릴게요.
그래, 동서가 준비해줘. 예쁘게 입고 가서 식장을 빛내줄 테니까.
네, 형님. 드세요, 형님.
그래.
잘했다, 애미야. 고맙다.
송구스럽습니다. 그건 저 때문에 속 많이 상하셨죠.
뭐 세상 살다 보면은 속상한 일이야 가지각색이겠지만은 또 이 자식 때문에 속을 상하다 보면은 정말 이 속이 더 아리지. 그렇지?
그러네요, 아버님. 잘할 때는 그렇게 순하기만 했던 녀석인데요.
아, 그럼. 아, 세상에 그럼처럼 착한 놈이 어딨냐. <laughs> 자식이 다 우리 효지마 같으면은 나는 10명도 키우겠다.
어려서 저희 아버지랑 싸우고 울고 있으면 이 다음에 커서 돈 많이 벌어준다고 울지 말라고 했던 녀석이에요.
그래서 품 안에 자식이란다. 자식이 세상에 놔두고 부모는 죽기도 하겠지만은 자식 떠나보낼 때 훌훌 떠나보낼 수 있어야 그게 바로 부모다.
드디어 내일이 사라 약혼식 날이네요. 순정이가 걱정이에요.
경복 씨,
네,
미안합니다.
이해할 수 있어요.
제 입장에서 순정이의 행복보다 제 행복을 먼저 생각할 수는 없으니까요.
섭섭하게 생각 안 한다니까요.
경복 씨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세요. 전 그럼 그런 경복 씨를 멀리서 바라보겠습니다. 끝까지요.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.
현묵 씨.
이거 타이가 좀 너무 노쇠가 아니야? 아이, 내일 봐서 다른 거 해야 되겠네. 응?
당신이 장가가?
아, 기왕이면은 신부가 큰아버지가 인물이 참 훤하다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지 뭐.
인물만 좋으면 뭐하나, 다른 게 받쳐줘야지.
오랜만에 그 당신한테 바가지 긁는 소리를 들으니까 오히려 반갑네. <laughs> 야, 이제야 정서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 것 같다. 그래도 이렇게 당신이 털고 일어나줘서 역시 당신이라는 생각을 했어.
그럼 내가 집안 어른으로서 집안 경사에 빠질 수가 있나?
그럼. 아이, 왕필순 여사가 빠질 수야 없지. <laughs> 고마워, 여보.
잘 지냈어요?
네.
저 내일 사라 씨랑 약혼해요.
축하해요.
잘한 건가요?
이제 순정 씨가 원하는 대로 됐으니까 그 이유를 말해줘요.
나중에 민수 씨도 알게 될 거예요. 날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
내 얼굴을 보고 얘기해야죠. 상처를 딛고 행복해지길 바랄게요. 그동안 순정 씨 만나면서 행복한 날이 많았습니다. 고마웠어요.